모든 플레이어는 같은 수의 재판카드와 한 장의 역할카드, 세 장의 세일럼 카드를 가지고 시작합니다. 재판카드를 자신만 확인하고 마녀카드가 있다면 최초 마녀입니다. 첫 번째 밤부터 게임은 시작입니다. 모두 눈을 감습니다. 마녀들만 눈을 뜹니다. 검은 고양이 카드를 받을 한 명을 지목합니다. 마녀들은 눈을 감고 아침이 밝습니다. 검은 고양이 카드를 받은 플레이어가 선플레이어가 되며 세일럼 카드 두 장을 추가로 뽑거나 손에 있는 세일럼 카드를 원하는 만큼 사용합니다. 주로 고발 카드를 사용하게 되는데 고발 카드를 일곱 번 받으면 자신의 재판 카드 중 한 장이 일곱 번째 고발한 사람에 의해 오픈됩니다. 마녀였다면 마녀 카드가 공개됨과 즉시 사망합니다. 이 경우 나머지 재판 카드를 모두 오픈합니다. 세일럼 카드를 뽑는 중에 음모 카드가 나왔다면 즉시 발동되고 뽑은 사람은 검은 고양이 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재판 카드를 하나 오픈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플레이어는 자신의 왼쪽 사람의 재판 카드 한 장을 선택하여 가져옵니다. 그리고 자신만 확인합니다. 한 번 마녀는 계속 마녀팀입니다. 세일럼 카드가 바닥나면 마지막 카드는 무조건 밤 카드입니다. 두 번째 밤이 시작되고 마녀들이 다시 활동합니다. 모두가 눈을 감습니다. 마녀만 눈을 뜹니다. 마녀들은 죽이고자 하는 사람 한 명을 정하여 해당 킬카드를 엎어둡니다. 마녀들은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눈을 뜹니다. 경찰은 해당 재판카드를 현재 가진 사람이며 한 명만 존재합니다. 경찰은 눈을 뜨고 살리려는 플레이어 앞에 망치 토큰을 둡니다. 자신은 제외됩니다. 모두가 눈을 뜹니다. 제한 시간 안에 누구든지 자신이 마녀의 타겟일 것 같다 라고 생각되면 자신의 재판카드 한 장을 선택하여 오픈하며 자백이라고 외칠 수 있습니다. 킬카드를 뒤집어 확인합니다. 킬카드가 자신이라면 해당 플레이어는 모든 재판카드를 오픈하며 사망합니다. 단 경찰의 망치 토큰을 받았거나 자백을 외쳤다면 죽지 않습니다. 밤이 끝나면 세일럼 카드들을 다시 섞고 다음 플레이어부터 순서를 재개합니다. 모든 마녀 카드가 공개되면 마을 주민들의 승리로 게임이 끝납니다. 살아있는 모든 플레이어가 마녀가 되면 마녀팀의 승리로 게임이 끝납니다. 매번 세일럼 카드 덱을 섞을 때는 밤카드와 음모카드를 골라내고 섞은 뒤 밤카드는 맨 아래에, 음모카드는 중간에 위치시킵니다. 세일럼 카드는 공격카드 외에 보조카드가 존재합니다. 테두리 녹색, 일 회 사용하고 버려집니다. 테두리 파란색, 지속적으로 효과가 적용됩니다.